윈즈의 스파클링 정수기 덕분에 윤희 씨의 냉장고는 신선한 야채와 과일로 채워지게 됩니다. 물론 카페에서 자주 먹던 톡 쏘는 과일에이드도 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일상에서 함께할 수 있는 윈즈의 탄산수. 집에서, 야외에서, 일하면서 늘 함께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스파클링 정수기를 만드는 윈즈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? 경상북도 구미시 금오공과대학교 내에 위치한 탄산수 제조장치 전문개발업체 윈즈. 이곳에서 국내 최초로 특허를 받은 직수형 스파클링 정수기가 탄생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칠월 설립된 윈즈는 그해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았고 이천삼 년 얼음 정수기 개발, 이천십사 년 기업연구소를 설립했으며 이천십오 년 순간 온수기와 탄산수 정수기 시생산을 완료해 현재에 이르렀습니다. 우수한 연구기술진들로 이루어져 특허 등록 열 건, 특허 출원 여덟 건을 가지고 있는 강소기업 윈즈. 탄산수 혼합 기술력으로 무장한 윈즈의 첫 번째 작품, 퍼스트 윈즈 탄산수 정수기. 탄산수와 함께 건강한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